지금 교육시장의 가장 큰 화두는 에이아이입니다. 교과서부터 학습 관리, 문제 출제까지 다양한 영역에서 에이아이가 빠르게 도입되고 있죠. 에듀모닝은 이번 시리즈 에이아이가 교육을 바꾼다를 통해 교육 현장에서 에이아이가 어떻게 활용되는지 대표적인 사례들을 하나씩 소개합니다. 오늘 일 편에서는 에이아이를 강의 동영상에 접목한 새로운 시도, 핑퐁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교육부는 AI 디지털 교과서를 본격 도입했습니다. 학생과 학부모는 우리 아이에게 꼭 맞는 학습을 원하고 교육기업은 AI 기반 서비스로 차별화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특히 학습 강의 동영상은 그동안 에이아이의 사각지대에 있는 영역이었습니다. 오랜 기간 강의 동영상은 강사에 의존한 단방향 학습에 머물렀고 한계를 인식하면서도 뚜렷한 대안이 없는 상황이 이어져 왔습니다. 이제 학습은 더 이상 모두에게 똑같은 동영상이 아닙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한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교육 전문 개발사인 노드에서 공개한 핑퐁입니다. 핑퐁은 기존 강의 영상을 단순히 시청하는 것을 넘어서 학습자 데이터를 분석해 수준별 피드백과 보충 심화 학습을 제공합니다. 또 캐릭터 튜터와 게임형 콘텐츠를 통해 학습 몰입도를 높여주죠. 동영상이 그냥 보는 강의에서 학생과 상호작용하는 AI 선생님으로 진화한 것입니다. 학생은 수준에 맞는 학습을 제공받아 격차가 줄어듭니다. 학부모는 아이가 데이터 기반 맞춤형 지원을 받는다는 점에서 안심할 수 있죠. 교육기업 입장에서는 기존에 보유한 데이터를 에이아이로 전환해 새로운 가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 기존 동영상 수정 없이 교과 개정이나 트렌드 변화에도 빠르게 대응할 수 있고 멀티 디바이스 지원으로 서비스 확장성도 확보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에이아이는 교육의 표준이 될 것입니다. 학습자에게는 더 몰입적이고 개인화된 경험을, 학부모에게는 안심할 수 있는 학습 환경을, 그리고 교육기업에게는 새로운 경쟁력을 제공합니다. 에이아이가 바꾸는 교육, 그 변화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동영상 속 AI 혁신 사례 핑퐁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교과서와 학습 플랫폼에서 에이아이가 어떻게 교실 수업을 바꾸고 있는지 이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교육의 새로운 아침 에듀모닝이었습니다.